윤석열은 왜 12월 3일을 택했을까요? 12월 2일과 3일에 걸쳐서 명태균 측이 황금폰 공개와 특검을 압박하자 윤석열이 쫄아서 그날 밤 계엄을 실행했다는 명태균 씨 발언이 나왔습니다. 저는 감옥엔 절대 안 가겠다는 김건희의 생존욕이 계엄 준비의 근본 동기라고 생각해왔습니다. 명태균 발언은 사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밝혀야 합니다. 계엄 직전까지 속도가 붙던 창원지검의 명태균 수사 관련 소식이 사라졌습니다. 검찰의 황금폰 폐기 조사설마저 나왔습니다. 명태균 씨의 입이 열리면 홍준표, 오세훈, 이준석 등 국힘 계열 정치인들의 줄초상이 날 거라는 의혹이 맞는지, 겉으로는 윤석열을 지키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명태균을 덮으려는 것이 국힘의 실제 더 큰 관심은 아닌지도 밝혀야 합니다. 창원지검의 명태균 관련 수사 진도와 내용을 다 밝힐 것을 요구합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윤건희 게이트이자 국힘 게이트입니다. 내란정당, 극우정당이자 공천비리 부패정당인 국힘의 판도라 상자에 햇볕을 쏘일 때가 되었습니다. 국힘에 한마디만 더 합니다. 아무리 입만 열면 이재명 대표 시비 거는 게 일이지만 내놓고 체포조 모집 운운하는 국힘 지지자 모임에 자제 요청 한마디 안 하는 정당이 정상입니까? 최소한의 상식과 기본을 회복하기 바랍니다.